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라마 다림이 패밀리 17, 18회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두 에피소드는 정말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과 반전의 연속이었는데요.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이번 에피소드에서 승돈은 악성글의 진원지를 조사하며 사건의 핵심으로 다가갑니다. 진원지가 뉴욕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태웅이 뉴욕에 다녀왔다는 사실을 알면서 의심의 촉을 세우죠. 의심하는 승돈에게 태웅은 가짜 아들 때문에 네가 들어갈 틈이 없더라는 노엘이의 말을 떠올리며 게시판 글을 자기가 올렸다고 거짓말하는 장면은 긴장감이 엄청났습니다. 승돈의 이 행동이 단순한 보호 본능일까요? 아니면 태웅을 향한 경고일까요? 태웅과 강주가 부딪히는 장면은 이번 에피소드의 백미였습니다. 강주가 몰래 숨겨온 사실을 폭로한 태웅에게 개새끼라고 하면서 화풀이를 하다가 태웅의 그럼 네 아버지는 개냐? 라는 일침에 모두가 숨을 멈췄을 것 같아요. 강주의 복잡한 감정과 태웅의 차가운 태도가 대조되면서 두 캐릭터 간의 갈등이 더 깊어졌죠. 다리미는 태웅을 감싸며 사건의 진실에 다가갑니다. 왜 하지도 않은 짓을 뒤집어 쓰냐며 태웅을 위로하는 장면은 감동적이었어요. 특히 다리미가 태웅의 무죄를 증명할 수 있는 증거를 찾아낸 순간 시청자들 역시 카타르시스를 느꼈을 겁니다. 태웅의 진심 어린 대사 아무 상관없어, 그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은 그가 얼마나 외롭고도 단단한 캐릭터인지 보여주는 부분이었습니다. 강주는 결국 회사에서 해고당하고 징계위원회까지 소집되며 모든 걸 잃게 됩니다. 하지만 회사를 떠나기 전 다리미에게 회장님 잘 부탁한다는 말을 남기며 아버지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죠. 이 장면에서 강주의 인간적인 면모가 부각되며 앞으로의 변화가 기대되네요. 태웅과 봉이의 대화에서는 긴장감 속에서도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봉이가 다리미도 너 돈 많다고 해서 달려드는 거 아니냐고 물으며 미안해하는 모습이나 태웅의 둘 다 친동생이나 다름없다는 답변은 이 드라마가 단순히 갈등에 그치지 않고 캐릭터 간의 관계를 다층적으로 다루고 있음을 보여줬어요. 마지막 장면에서 승돈이 태웅을 찾아가는 모습과 이를 식당에서 보고 서러워하는 강주의 모습은 시청자들의 눈물을 자아냈습니다. 이 장면은 각 캐릭터가 겪고 있는 내적 갈등을 완벽하게 표현하며 다음 화에 대한 궁금증을 자극했습니다.
다림이 패밀리 17, 18회는 진실과 거짓, 갈등과 화해의 경계선 위에서 각 캐릭터의 감정을 세밀하게 그려냈습니다. 앞으로 태웅, 승돈, 강주가 어떻게 관계를 풀어나가고 사건의 진실이 어떻게 밝혀질지 정말 기대되네요. 여러분은 이번 에피소드를 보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